Hi. 자, 현재 완료 가볼까요? 현재 완료는 되게 쉬워요. 제가 그 시간 그래프를 하나 그려드릴게요. 이렇게 시간 그래프가 있으면 어떤 과거 시제가 있어요. 과거에 어떤 시간이 있고 이게 현재인 거예요. 지금이에요. 자, 어떤 과거의 시간이 시작해서 지금까지 영향을 줄 때 그거를 현재 완료라 그래요. 다시 과거 어떤 시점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영향을 줄 때 뭐라고요? 과거 어떤 시점에서 지금까지 영향을 주는 거를 뭐라 그런다고요? Have pp 현재 완료라고 해요. 그런데 과거 시제는 과거에 시작해서 과거에 끝나는 걸 말해요. 그걸 과거라 그래요. 뭔 말이야? 자, 밑으로 가볼게요. 자, he has lost his smartphone. 그는 스마트폰을 잃어버렸어요. Has lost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지금까지도 잃어버린 상태여야 돼요. He has lost his smartphone 하면 그는 지금도 스마트폰을 잃어버린 상태. 지금까지 영향을 주는 게 현재 완료입니다. 근데 밑에 보시면 he lost his smartphone 하면 얘가 중요한 거는 이 과거에 잃어버렸다는 게 끝인 거예요. 그는 스마트폰 잃어버렸어. 끝. 지금 찾았는지 뭐 어떤지 이 문장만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현재 완료의 용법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를 우리나라만 이렇게 나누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굳이 나눌 필요가 없는데 그래도 해석은 해놔야겠죠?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Ethan has broken his arm before. 이든은 지난 예전에 그의 팔을 부러뜨린 적이 있어. 뭐뭐 한 적이 있어. 하면 경험. 그 다음에 there have been many changes at our school since last year. 지난 작년부터 많은 변화가 있어 왔어. 지금까지 계속 뭐뭐 해왔어 할 때는 계속으로 쓰고. 그 다음에 뭐뭐 막 뭐뭐 끝냈어 했어. The students has just arrived at the stadium. 막 끝냈어. 막 도착했어 할 때 완료. 그 다음에 Leo has left the meeting room. 리오가 그 meeting room을 방금 떠나버렸어. 뭐뭐 해버렸어 했을 때는 결과. 뭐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죠. 다음에 이거는 별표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yesterday, ago, last 뭐뭐 했을 때 when 이런 거는 정확한 시점이 있어요. 과거의 어떤 시점 콕 찍어서 그 시점이 있을 때는 얘네는 뭐랑 써야 돼요? 과거랑 써야 돼요. 현재 완료라는 건 이렇게 시간의 크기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yesterday, ago, last, when 이런 애들은 콕 찍어서 시점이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과거랑 쓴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내려갈게요.
과거 완료 하나 알고 갈까요? 아까 시간 그래프가 있으면 과거가 있죠. 과거 완료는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거 말이에요. 그죠? 우리는 그런 거 없잖아요. 전부 다 과거인데 영어는 과거보다 더 과거라는 시제를 써요. 예를 들어서 Jake had lived there for 2 years when the earthquake happened. 자, 지진이 일어났을 때 2년 동안 거기 살았대요. 지진이 일어난 게 먼저예요? 산 게 먼저예요? 그렇죠. 먼저 살았죠? 지진 일어난 게 과거로 썼으니까 먼저 산 거는 더 과거로 써야 되니까 had pp. 쉽죠? 자, 내려갈게요. 자, 이거 구분하는 거 하나 써둘게요. Been to, gone to. 이거는 시험에 나온다기보다는 해석을 잘 하셔야 돼요. Been to는 갔다 온 적이 있어요. 뭐뭐 한 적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갔다 온 거예요. Been to는. 근데 gone to는 가버렸어요. 지금 없어요. 지금 나 옆에 있으면 been to인 거예요. 가버렸어요? gone to인 거예요. 그죠? 그럼 1번은 Have you ever been to World Cup Stadium? 너 월드컵 경기장에 가본 적이 있니? 란 뜻이죠? 그죠? 자, 뒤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문장을 현재 완료로 바꿔 쓰시오. He went to London, so he is not here now. 자, 지금 없대요, 없대요. 그러면 he has gone to London 돼야 되죠? 가버렸다. 지금 없는 상태니까 has gone. 그죠? He니까 has. 그죠? 내려갈게요. 자, 어법에 맞게 고쳐 쓰시오. I blank in Vancouver since March. 3월 이후로 나는 밴쿠버에 살고 있다. 뭐뭐 이후로니까 옛날부터 지금까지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have lived 써야겠죠. 그죠? C번, 케이트는 방금, 방금 막 프랑스에 도착했다 하면 Kate had just, 그죠? Arrived 쓰면 되겠죠? 오케이? 자, 내려갈게요. 자, 여기까지 나머지 풀어보세요.